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심리 멘토 박세니입니다. 자, 여러분 보호색 아시죠? 카멜레온 같은 그런 애들이 지형지물 그런 똑같은 어떤 색깔로 몸을 색깔을 바꾸죠. 그 이유는 자신이 약하니까 적들에게 발각될 그런 것도 낮추고 생존을 더 높이기 위한 책략일 거예요. 독사는 어때요? 보호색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독사는 그냥 한 방에 딱 물어서 죽일 수 있는 강력한 독이 있기 때문에 보호색 같은 게 필요 없어요. 그래서 좀 거무튀튀해 보이고 별로 화려하지 않습니다. 근데 반면에 독이 없는 그런 뱀들은 아주 울긋불긋하고 화려하고, 그렇게 해서 자신의 약한 부분을 어떤 겉에 보여주는 그 부분으로 이렇게 더 과장해서 보여줘야만 해요. 그래야지 이제 생존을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좀 계속 느낀 거죠. 근데 사실 이거는 뭐 궁극적인 강함이 아니라 겉으로 보여지는 bluffing, 허세 이런 부분에 해당할 것입니다. 근데 인간도 좀 지식이 탄탄하지 못하거나 완전히 핵심적인 어떤 깨우침 이런 것들이 없는 사람들은 이렇게 동물 세계에서 보여주는 어떤 보호색 같은 것을 많이 갖곤 해요. 그래서 말을 좀 더 일부러 격하게 세게 한다든가 아니면 뭐 상스러운 욕을 막 쓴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자신의 약한 그 부분이 잘 드러나지 않도록 남들한테 이렇게 위협으로, 그 위협이 되는 거라고 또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사실상 그렇게 뭐 겉으로 보호색 같은 걸 띠는 사람들은 아직 경험을 못 해본 거예요. 정말 강자한테 호되게 당하거나 그런 부분이 있으면 그런 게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는 것도 이제 알게 됩니다. 그래서 가끔 이렇게 상담할 때도 보면, 개인 상담할 때도 자신의 발전을 위해서는 그러니까 제가 하는 말도 이렇게 인정을 하고 이렇게 수용하시는 분도 있는가 하면 그런 분들은 발전하시는 분이고 진정한 강자가 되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많이 이렇게 도움 받으시는 분들이 있고, 근데 이제 어떤 걸 자신에 대해서 드러내게 해서 제가 도움을 드리려고 하나하나 낱낱이 이렇게 파헤치면 그것을 못 견뎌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게 마음이 좀 약한 거죠. 그래서 어떤 보호 색깔로 자꾸만, 그러니까 어떤 얘기를 중요한 걸 집어내려고 할 때 다른 얘기를 막 해댐으로써 무마시키려고 하고 그걸 그냥 덮어버리려고 하고 어떤 과장된 몸짓과 다른 데로 주의를 이렇게 이끌려고 하는 그런 행동들을 볼 때, 아, 이분은 굉장히 마음이 약하구나. 그래서 저도 어느 정도 하다가 그렇게 약한 분들은 이제 좀 슬로우 다운 해가지고 하나하나 더 교육을 더 탄탄히 시킨 다음에 직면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드리는데, 일단은 그 보호색 같은 것을 띠는 것이 오히려 정말 약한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달들 뭐 이렇게 문신을 많이 하는 것도 실제 강한 사람들은 별로 그러지 않을 거예요. 오히려 약한 사람들이 자꾸 그런 식으로 겉으로 보여주는 그런 것에 많이 치중합니다. 그리고 또 여럿이 뭉쳐 다니기도 하고. 그래서 정말 강자가 되시려고 한다면 어떤 보호색 같은 거, 그런 거 연연해서 그런 걸 자꾸 계속 거듭 만들어내시려고 하지 말고 정말 그 어떤 중요한 핵심 가치, 자신의 분야든 인생의 본질 이런 것들 깨우치시고 계속 꾸준한 노력을 계속 하실 때 여러분이 보호색 같은 거 필요 없이 여러분이 강하다는 것을 과시하지 않아도 남들이 알아주고 인정할 때가 올 것 같습니다.
자, 하여튼 뭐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항상 힘내십시오. 고맙습니다.